노인 입원 3명 중 1명은 완전히 피할 수 있었던 음식 관련 합병증과 관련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이 놀라운 통계는 노인 건강 위기와 일상적인 식단 선택 사이의 관계를 조사한 최근 의학 연구에서 나온 것입니다. 정말 무서운 점은 의사가 수십 년 동안 권장해온 바로 그 야채가 지금 당장 당신의 건강을 조용히 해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의료기관에서는 특정 일반 야채에 노화된 신체와 다르게 상호작용하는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어 약물 및 노화 관련 질환과 결합할 때 심각한 건강 응급 상황에 대한 완벽한 폭풍을 일으키기 때문에 이러한 정보를 귀하가 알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노인들은 이로 인해 발생하는 피해를 인식하지 못한 채 매주 최소 3가지의 위험한 야채를 섭취합니다. 그러나 가장 위험한 야채 중 가장 위험한 야채보다 더 충격적인 것은 없습니다. 이 야채는 아마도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부엌에 앉아 한 입 먹을 때마다 서서히 여러분의 건강을 해칠 것입니다. 그것이 왜 해로운지 알게 되면 식료품 목록을 다시는 같은 방식으로 보지 않을 것입니다. 실제로 손상을 되돌리고 수명을 연장할 수 있는 노인을 위한 최고의 야채 4가지를 공개할 끝까지 시청하세요. 이 강력한 식품은 노화된 신체에 특히 놀라운 효과가 있지만 거의 아무도 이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시청 중인 위치를 아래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이 비디오에 좋아요를 누르고 이와 같은 더 많은 비디오를 보려면 우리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제 더 이상 고민하지 말고 8가지 유해 야채에 대한 카운트다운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생콩나물. 샌드위치 속 순진해 보이는 콩나물. 그들은 몇 시간 안에 당신을 병원에 데려갈 수도 있는 위험한 비밀을 숨기고 있습니다. 생콩나물은 따뜻하고 습한 환경에서 잘 자랍니다. 위험한 박테리아가 좋아하는 환경과 똑같습니다. 알팔파, 녹두, 클로버 새싹은 노인들에게 치명적일 수 있는 병원균인 살모넬라균, 대장균, 리스테리아균의 수많은 발생과 관련이 있습니다. 새싹을 특히 위험하게 만드는 것은 박테리아가 표면뿐만 아니라 씨앗 자체 내부에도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아무리 세탁하거나 헹궈도 30세에게는 진정으로 안전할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박테리아는 하루 동안 불편함을 유발할 수 있지만 65세 이상의 노인에게는 심각한 탈수증, 심부전, 심지어 사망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FDA는 생나물에 대해 반복적으로 경고를 발표했지만 노인을 위한 특별한 경고 없이 레스토랑 식사와 미리 포장된 샌드위치에 계속해서 나타납니다. 더욱 우려스러운 점은 많은 새싹 패키지에 심장 건강에 좋다거나 면역 강화 효과가 있다는 라벨이 붙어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실제 위험으로부터 주의를 돌리게 한다는 주장입니다. 독특한 크런치와 영양이 풍부한 펀치를 좋아한다면 더 안전한 대안이 있습니다. 김이 나올 때까지 콩나물을 완전히 익히십시오. 이렇게 하면 대부분의 영양분을 보존하면서 해로운 박테리아를 죽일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그린은 위험이 현저히 낮으면서도 유사한 이점을 제공하므로 샌드위치와 샐러드에 훨씬 더 현명한 선택이 됩니다. 일곱 번째, 옥살산 함량이 높은 시금치. 시금치는 스무디부터 샐러드까지 모든 음식에 등장하면서 영양의 강자로 미화되었습니다. 그러나 건강 전문가들이 언급하지 못한 사실은 생시금치에는 소화기관에서 칼슘과 결합하여 극심한 신장 결석을 유발할 수 있는 날카로운 결정을 형성하는 화합물인 옥살산염이 엄청나게 많이 함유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노인의 경우 이러한 위험은 극적으로 확대됩니다. 신장 기능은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감소하여 신체가 이러한 옥살산염을 처리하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연구에 따르면 신장 결석은 70세까지 남성의 약 20%, 여성의 10%에 영향을 미치며 재발률은 50%에 가깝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시금치가 일반적인 노인 약물과 상호작용하는 방식입니다. 칼슘 보충제, 혈압약 또는 특정 항생제를 복용하는 경우 시금치의 옥살산염이 효과를 방해하는 동시에 고통스러운 결석 형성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신장 결석이 발생한 많은 노인들은 초기의 증상을 심장마비나 기타 심각한 질환으로 착각하여 치료가 지연되고 불필요한 의료시술을 받게 됩니다. 생시금치 대신 완전히 익힌 시금치를 선택하세요. 이렇게 하면 옥살산염 함량이 최대 40%까지 줄어듭니다. 더 나은 방법은 노화된 신장 내부에서 결정화될 수 있는 위험한 옥살산염 수준 없이 유사한 영양소를 제공하는 케일이나 루콜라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가스를 생성하는 십자화과 야채입니다. 콜리플라워와 브뤼셀 콩나물과 같은 십자화과 야채에는 인체가 소화할 수 없는 복잡한 설탕인 라피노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소화되지 않은 설탕이 대장에 도달하면 장내 세균이 이를 발효시켜 과도한 가스를 생성하여 소화 시스템에 갇히게 됩니다. 노인들에게는 그 결과가 단순한 사회적 당혹감보다 훨씬 더 심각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소화 시스템이 자연적으로 느려지기 때문에 이 가스는 더욱 강렬하게 축적되어 심각한 통증, 복부 팽만, 심지어 취약한 개인에게 위험한 장 막힘을 유발할 수 있는 압력을 생성합니다. 의사들이 가스를 생성하는 야채가 어떻게 기존 건강 상태를 악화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 거의 언급하지 않습니다. 게실염이 있는 노인의 경우 가스 압력으로 인해 박테리아가 장내 주머니로 들어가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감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심부전이나 코피드가 있는 사람은 팽만감이 횡격막을 밀어서 가장 필요할 때 폐활량을 감소시키면서 호흡곤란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더욱 우려스러운 점은 이러한 증상이 어떻게 더 심각한 상태를 가릴 수 있는지입니다. 십자화과 야채로 인한 복부 팽만감으로 고통받는 노인 중에는 자신의 증상을 심장 문제로 착각하여 불필요한 응급실 방문이 발생하고 실제 상태에 대한 치료가 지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영양가 있는 야채를 즐기신다면 더 현명한 접근 방법이 있습니다. 문제가 있는 섬유질을 분해하기 위해 철저하게 요리하고 생강이나 회향과 같은 소화 향신료를 추가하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 신체가 처리할 시간을 주기 위해 하루 중 일찍 소량씩 섭취하십시오. 다섯 번째, 칼륨 함량이 높은 흰 감자. 흰 감자에는 정상적인 심장 기능에 필수적인 미네랄인 칼륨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정 질환을 앓고 있는 노인이 섭취하면 잠재적으로 치명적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장이 혈액에서 칼륨을 걸러내는 능력이 크게 저하되어 이 미네랄이 심장마비 수준에 도달할 수 있는 위험한 상황을 만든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만성 신장 질환을 앓고 있는 65세 이상 성인의 38%는 진단되지 않은 채 흰 감자에 들어있는 칼륨으로 인해 혈중 농도가 위험 수준으로 높아져 고칼륨혈증이라는 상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의 무서운 측면은 침묵입니다. 심장이 갑자기 불규칙하게 뛰기 시작하거나 근육이 쇠약해지기 전까지는 아무런 증상도 느끼지 못할 것입니다. 이 야채를 특히 위험하게 만드는 것은 많은 노인들이 매일 복용하는 약물과 상호작용하는 방식입니다.
에이스 억제제와 같은 혈압약, 이부프로펜과 같은 일반적인 진통제 및 특정 심장 약물은 모두 칼륨 보유를 유발하여 흰 감자와 같은 칼륨 함량이 높은 음식과 결합하면 완벽한 폭풍을 만듭니다. 병원 응급실에서는 약물과 칼륨이 풍부한 음식이라는 정확한 조합으로 인해 생명을 위협하는 심장 부정맥을 겪고 있는 노인들을 정기적으로 치료합니다. 하지만 이 경고는 가장 필요한 사람들에게 거의 전달되지 않습니다. 감자가 식단의 필수 요소라면 더 안전한 대안이 있습니다. 고구마에는 칼륨이 덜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는 거머리 방법을 시도해 보세요. 흰 감자 조각을 요리하기 최소 4시간 전에 물에 넣어서 칼륨 함량을 최대 50%까지 줄여 잠재적으로 위험한 정기적 중단으로부터 심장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생토마토. 생토마토에는 산과 히스타민의 강력한 조합이 포함되어 있어 노인의 소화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소화효소 생산이 자연스럽게 감소하여 생토마토에서 발견되는 자극적인 화합물에 점점 더 취약해집니다. 토마토의 높은 산도는 노인의 최대 40%에 영향을 미치는 질환인 위산 역류와 제아들을 심각하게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위험은 단순한 불편함을 훨씬 뛰어넘습니다. 토마토로 인한 역류로 인해 위산이 반복적으로 식도로 튀게 되면 식도암 위험을 최대 40배까지 증가시키는 전암성 질환인 바렛 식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더욱 무서운 것은 야간 흡인 위험입니다. 생토마토를 섭취하는 많은 노인들은 자고 있는 동안 뚜렷한 증상 없이 위산이 폐로 들어가는 조용한 역류를 경험합니다. 이러한 소리 없는 흡인은 노인 폐렴의 주요 원인이며 65세 이상 사망률은 30%에 달합니다. 약물 상호작용으로 인해 생토마토가 더욱 문제가 됩니다. 와파린과 같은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는 경우 토마토의 비타민 K는 신중하게 균형 잡힌 약물 수준을 불안정하게 만들어 잠재적으로 위험한 출혈 에피소드나 혈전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기만적인 점은 토마토가 심장 건강에 좋은 항암식품으로 판매된다는 점입니다. 이는 주로 익히지 않은 토마토에 적용되는 이점입니다. 토마토를 요리하면 산 함량이 극적으로 감소하는 동시에 리코펜과 같은 유익한 화합물의 가용성이 증가하여 토마토 소스나 수프가 노인 소화 시스템에 훨씬 더 안전한 옵션이 됩니다. 세 번째, 생양파. 생양파에는 극도로 높은 농도의 프럭탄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는 노화된 소화 시스템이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없는 발효성 탄수화물입니다.
60세가 지나면 자연적인 소화효소 생산량이 급격하게 감소하여 이러한 화합물이 소화되지 않고 장에서 발효됩니다. 그 결과는 즉각적이고 심각할 수 있습니다. 소비한 지 몇 시간 내에 많은 노인들은 복벽이 늘어날 수 있는 심한 팽만감을 경험하여 종종 심장 문제나 담낭 발작으로 오인되는 통증을 유발합니다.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 있는 노인의 15%에게 생양파는 발적을 촉발하여 응급실 방문을 초래할 정도로 심각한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생양파를 특히 위험하게 만드는 것은 위산을 유지하는 밸브인 식도 괄약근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생양파는 이 중요한 근육을 이완시켜 산이 식도와 목구멍으로 자유롭게 흐르도록 합니다. 매일 아스피린이나 특정 관절염 치료제와 같이 위벽을 자극하는 약물을 이미 복용하고 있는 노인의 경우 이러한 이중 공격은 위험한 궤양 및 내부 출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약물 상호작용도 똑같이 우려됩니다. 생양파에는 처방된 항응고제의 효과를 증폭시킬 수 있는 천연 혈액 희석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어 경고 없이 노인들을 위험한 출혈 지역으로 몰아넣을 수 있습니다. 당뇨병이 있는 노인의 경우 생양파는 예상치 못한 혈당 강하를 유발하여 혼란과 낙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생양파 대신 철저히 캐러멜화하여 문제가 되는 화합물을 분해하는 동시에 더 달콤하고 소화하기 쉬운 맛을 만들어 보세요. 대안으로 골파나 쪽파의 녹색 부분은 위험한 소화 결과 없이 유사한 향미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 전통적으로 재배되는 피망입니다. 전통적으로 재배된 피망은 더티 더전 목록에서 가장 오염된 야채 중 하나로 지속적으로 순위가 매겨져 있으며 테스트 결과 단일 고추에 최대 50가지의 농약 잔류물이 밝혀졌습니다. 노인들에게 특히 놀라운 점은 해독 시스템의 효율성이 저하되어 이러한 화학물질이 훨씬 더 오랜 기간 동안 체내 순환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피망의 얇은 껍질은 두꺼운 보호 껍질을 가진 바나나나 오렌지와 달리 이러한 화학물질에 대한 보호 기능을 거의 제공하지 않습니다. 살충제는 고추 과육 깊숙이 침투합니다. 표준 세척은 표면 잔여물만 제거하여 대부분의 화학물질을 그대로 두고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러한 살충제에는 원래 신경가스 기술로 개발된 신경독인 유기인산염과 카르바메이트가 포함됩니다. 이미 정상적인 연령 관련 인지 변화를 겪고 있는 노인의 경우 이 화합물은 신경 경로를 손상시켜 기억 상실과 인지 저하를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살충제에 정기적으로 노출되면 파킨슨병 발병 위험이 최대 53% 증가합니다. 더 기만적인 점은 피망이 극도로 높은 살충제 함량에 대한 언급 없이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건강식품으로 판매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건강한 선택을 하려는 노인들에게 잘못된 안정감을 조성합니다. 관절염과 같은 염증성 질환이 있는 사람들에게 피망은 이중 효과를 줍니다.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는 살충제를 함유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가지과의 일원으로서 신체의 염증 반응을 유발하는 글리콜칼로이드라는 천연 화합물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피망을 좋아한다면 유기농 품종으로 전환하면 살충제 노출을 최대 80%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또는 기존 고추의 껍질을 벗기면 피부에 농축된 잔류물 중 전부는 아니지만 일부가 제거되어 정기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다소 안전해집니다. 첫 번째, 옥수수. 노인 식단에 숨어있는 가장 위험한 야채는 이국적이거나 특이한 야채가 아니라 바로 옥수수입니다. 모든 나달의 노화 과정을 조용히 가속화하는 미국에서 가장 흔한 작물입니다. 현대 상업용 옥수수는 우리 조부모님이 먹던 옥수수와 거의 유사하지 않습니다. 오늘날의 옥수수는 광범위하게 유전자 변형되었으며 미국 옥수수의 92% 이상이 중요한 장내 세균을 파괴하는 제초제인 글리포세이트의 과도한 적용을 견딜 수 있도록 특별히 고안된 GMO 품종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장내 미생물 다양성이 자연적으로 감소하는 노인의 경우 이러한 혼란은 면역 기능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쳐 신체 전반에 걸쳐 감염 감수성과 만성염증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옥수수가 특히 교활한 이유는 미국 식단에 옥수수가 널리 퍼져 있다는 점입니다. 그것은 단지 옥수수가 아닙니다. 옥수수 시럽, 옥수수 전분, 옥수수 기름과 같은 수천 가지 가공식품에 숨겨져 있습니다. 이는 많은 노인들이 자신도 모르게 매일 여러 번 옥수수를 섭취하여 지속적인 염증 반응과 대사 스트레스 상태를 생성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옥수수의 미네랄 차단 특성은 위험을 가중시킵니다. 옥수수에는 비정상적으로 높은 수준의 피트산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는 아연, 철, 칼슘과 같은 필수 미네랄과 공격적으로 결합합니다. 이 영양소는 이미 노화된 신체가 흡수하기 더 어려운 영양소입니다. 이러한 미네랄 도란은 뼈 손실을 가속화하고 면역 기능을 손상시키고 빈혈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모두 노인들의 일반적인 관심사입니다. 따라서 건강과 독립성을 유지하는 데 진지한 노인들에게는 옥수수 기반 제품을 제거하는 것이 최우선 과제입니다. 옥수수 기반 식품을 퀴노아, 기장 또는 야채 기반 옵션과 같은 대안으로 대체하십시오. 이는 씹을 때마다 조용히 건강을 손상시키는 위험한 부작용 없이 노화된 신체에 적합한 우수한 영양적 이점을 제공합니다. 이제 어떤 야채를 피해야 하는지 알았으니 노화된 신체에 특히 유익한 강력한 야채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이 네 가지 슈퍼푸드는 노화와 관련된 쇠퇴를 막고 잘못된 식습관 선택으로 인한 일부 손상을 되돌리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보라색 고구마입니다. 보라색 고구마에는 안토시아닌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는 혈액내관문을 통과하여 산화적 손상으로부터 뇌세포를 직접 보호하는 강력한 항산화제입니다. 일반 흰 감자와는 달리 이 다채로운 괴경은 혈당 지수가 낮아 위험한 스파이크 없이 안정적인 혈당과 지속적인 에너지를 의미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보라색 고구마를 일주일에 2번 섭취하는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에 비해 기억력과 처리 속도가 크게 향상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야채에 함유된 안토시아닌과 수용성 섬유질의 독특한 조합은 건강한 장내 세균을 지원하여 특히 노화된 소화 시스템에서 면역 기능을 강화합니다. 관절 건강을 걱정하는 노인들을 위해 보라색 고구마에는 임상 연구에서 관절염 통증과 관련된 염증 지표를 최대 27%까지 적극적으로 감소시키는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시력을 보호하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풍부하여 연령 관련 황반변성의 진행을 늦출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익힌 비트. 비트에는 천연 질산염이 함유되어 있어 체내에서 산화질소로 전환되어 혈관을 이완시키고 확장시킵니다. 노인의 경우 이는 혈액순환이 크게 개선되고 혈압이 감소하며 몸 전체의 조직의 산소 전달이 향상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웨이크 포레스트 대학교, Wake Forest University의 연구에 따르면 비트를 정기적으로 섭취하는 노인은 운동 능력이 최대 10% 향상되고 피로가 상당히 지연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독립성과 이동성을 유지하는 데 놀라운 이점입니다. 실험실 연구에서 비타민과 사탕무의 균형은 전암성 세포를 표적으로 삼아 파괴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이는 암 예방에 있어 강력한 동맹자가 됩니다. 뇌 건강을 위해 비트는 의사결정과 인지 기능을 담당하는 전두엽으로의 혈류를 증가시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개선된 혈액순환은 인지 저하를 늦추고 심지어 뇌 노화의 일부 측면을 역전시킬 수도 있습니다. 비트는 또한 신체의 자연적인 해독 시스템을 지원하여 노화에 따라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간 기능 저하를 보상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호박. 호박에는 특히 나이가 들면서 쇠퇴하는 신체 시스템을 표적으로 삼아 보호하는 카로티노이드가 엄청나게 농축되어 있습니다. 알파카로틴, 베타카로틴, 루테인, 제아잔틴의 독특한 조합은 눈, 피부 및 내부 장기를 포괄적으로 보호합니다. 시력이 걱정되는 노인의 경우 호박 카로티노이드는 망막에 축적되어 유해한 청색광을 흡수하고 자유라디칼을 중화시켜 잠재적으로 노화와 관련된 시력 변화를 늦추거나 방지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호박 섭취량이 가장 많은 노인의 경우 백내장 위험이 최대 40% 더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호박의 섬유질은 유익한 장내 세균의 먹이가 되어 장내 장벽을 강화하고 몸 전체의 염증을 줄이는 단쇄 지방산을 생성합니다. 이는 전신 염증의 원인이 되는 장 투과성 증가를 경험하는 노인들에게 특히 유익합니다. 호박씨는 인구 노령화에서 일반적으로 손상되는 두 가지 영역인 면역 기능과 수면의 질을 지원하는 고농도의 아연과 마그네슘으로 추가적인 이점을 제공합니다. 임상 연구에 따르면 호박을 정기적으로 섭취하는 노인의 수면 개시 및 지속 시간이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첫 번째, 잎이 많은 채소. 케일, 루콜라, 겨자잎은 노인을 위한 최고의 노화 방지 식품군을 대표합니다. 이 잎채소에는 최근 발견된 지게치라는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는 세포가 얼마나 빨리 노화되는지를 결정하는 염색체의 보호 캡인 텔로미어를 적극적으로 보호합니다. 하버드 장수 연구에 따르면 잎채소 섭취량이 가장 많은 노인의 세포는 실제 나이보다 생물학적으로 최대 11년 더 젊어 보입니다. 이 녹색 채소에 함유된 비타민 K는 동맥 석회화를 감소시켜 이전에 영구적이라고 생각되었던 심혈관 노화의 측면을 잠재적으로 역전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뇌 건강을 위해 이 녹색 채소에는 혈액 내 장벽을 통과하고 염증을 유발하는 화합물을 제거하는 독특한 식물 영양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인지 기능을 측정하는 연구에 따르면 매일 잎채소를 섭취하는 노인은 5에서 7세 젊은 사람과 동등한 기억력과 처리 속도를 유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녹색 채소의 질산염 함량은 혈관 확장과 유연성을 향상시켜 몸 전체의 산소와 영양분의 전달을 향상시킵니다.
이러한 개선된 순환은 신장 여과 강화부터 피부 탄력 및 상처 치유 개선에 이르기까지 모든 기관 시스템에 도움이 됩니다. 아마도 가장 주목할 만한 점은 이러한 채소가 일반적으로 나이가 들면서 감소하는 세포 에너지 센터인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지원하는 방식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강력한 야채를 일주일에 4-5회 섭취하는 노인의 경우 에너지 생산이 향상되고 피로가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식단 변화는 즉각적인 당황을 필요로 하지 않지만 심각한 주의를 기울일 가치가 있다는 점을 기억하십시오. 오늘의 작은 변화는 내일의 기분을 극적으로 개선할 수 있으며 잠재적으로 귀하의 삶의 건강하고 활동적인 삶을 수년 더 연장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기존 건강 문제가 있거나 음식과 상호작용할 수 있는 약을 복용하는 경우 심각한 식이요법을 변경하기 전에 항상 의료 서비스 제공자와 상담하십시오. 이제 우리는 당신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이 야채를 먹은 후 건강상의 문제를 발견하셨나요? 어떤 것이 가장 놀랐나요? 아래 의견에 귀하의 경험과 의견을 공유해 주십시오. 우리는 그들의 말을 듣는 것을 좋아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